안녕하세요, 정원준입니다. 지난번에 이어서 건대 3강으로 계속 가보겠습니다. 자, 시작합니다. 자, 그러면 건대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요? 이제 지난번까지는 건대랑 일반대 비교해서 한번 얘기를 해드렸고, 그 다음에 또 건대 실제 바뀐 입시를 공모전에 한번 비교해서 좀 설명을 해드렸고요. 최종 그러면 건대를 어떻게 준비해야 될까? 제일 중요한 겁니다. 과별로 준비해야 돼요. 이미 많이 알고 있어요. 제가 이게 보여드릴게요. 의상 디자인과 문제 3개를 지금 갖다 놨습니다. 이게 20년, 21년, 22년 세 개 문제가 다 보면 다르죠. 그렇죠? 얼핏 보면 다르다 생각하는데 본질은 같습니다. 다 어떤 내용으로 보시면 되냐면, 의상 디자인과 뭐 하죠? 옷 만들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어떤 사물을 줄 때 좀 인체 비율에 좀 비슷한 사물을 줍니다. 이걸 이제 우리가 뭐 콜라병이라고 얘기했을 때 콜라병을 무슨 뭐 사람의 몸에 빗대서 만들었다고 하잖아요. 모티브를. 그리고 여기 비너스, 그리고 여기 들어가 있는 이런 펌프통 역시 세 개가 다 인체의 비례와 유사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걸 감싸서 뭐 표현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것들, 그리고 뭐 자연스러운 곡선, 동세 이런 걸 표현하는 것들이 얼핏 보면 주제어가 다르지만 사실은 본질적으로 비슷해요. 그게 무슨 얘기냐? 이미 그냥 기초 디자인을 막연하게 생각하고 건대를 막연하게 생각하면 과에 상관없이 막 이 문제 저 문제 해보면서 아, 건대를 잘 준비하고 있구나 착각할 수 있지만, 실제로 내가 어느 과를 준비하느냐에 따라서 그 과에서 필요한 내용들이 다르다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이제 뭐 인체 비례에 비슷한 비대칭의 어떤 볼륨의 형태를 가지고 좀 감싸고, 그 다음에 대부분 다 옷과 관련된 것들을 하기 때문에 곡선을 많이 다루거든요. 그래서 곡선을 많이 다루면서 나머지는 뭐 운동감이나 아니면 공간감이나 이런 이제 또는 리듬감이나 당연하게 나올 수 있는 조형 원리들을 하나 탁 얹어주는 느낌으로 그렇게 수업을 지금 해야지만 사실 조금 더 합격의 가능성을 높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과별로 준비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거는 이제 또 산디 문제예요. 또 제가 의상만 보여주면 뭐 저건 맞는데 다른 과는 달라, 또 이런 분들이 계실까 봐. 모든 과가 다 특징이 있습니다. 다 보여드리고 싶지만 가뜩이나 제가 말이 많아서 이게 좀 길어지니까 좀 짧게 두 개만 보여드릴게요. 산디인데, 산디는 문제가 어떠냐면 바닥이 평평한 데다가 뭐 거울 두 개 띄우고 뭐 육면체 구 원기둥 이런 걸로 이제 만드는 문제가 2020년에 있었고요. 21년도에는 또 기본 도형 주고 하늘이 있는 그런 풀밭 풍경을 주고 거기다가 조형물 만드는 문제가 있었고, 그렇죠? 2022년 문제도 역시 20년 문제랑 조금 더 유사하게 진행이 됩니다. 그렇죠? 근데 이게 잘 보면 다 본질이 같아요.
특히 이 두 개 문제는 어떤 식으로 드로잉을 해야 되는지 아주 기본기를 친절히 알려주는 문제입니다. 뭘 생각하시면 되냐면 산디는 입체를 만들죠. 3D를 만드는데 제일 중요한 개념이 어디 있다 생각하시면 되냐면 2D에 있다고 생각하면 돼요. 이거는 바닥을 정확하게 만들고 거기서부터 같은 비례 입체들을 뽑아내는 드로잉을 보기 위해, 렌더를 보기 위해서 지금 낸 문제거든요. 이 역시 똑같은 문제입니다. 저게 보면 하늘이 있고 잔디가 있는데 지평선이라고 하는 게 분명히 있는 이미지예요. 그러면 지평선 위에다가 물체를 얹었을 때 지평선 아래쪽은 하이 앵글로 들어가고 지평선 위쪽은 로우 앵글로 들어가는 눈높이에 맞는 그림을 그릴 수 있냐 없냐가 제일 중요한 평가 기준이었습니다. 이건 역시도 그런 개념으로 보면 다 비슷해요. 그래서 2D와 3D를 정확하게 이제 렌더링을 하는 정확한 절차와 순서를 가지고 학생들이 공간과 사물과 또는 사물의 비례를 잘 만들어낼 수 있는지를 보는 문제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런 트레이닝을 많이 하는 게 중요하겠죠. 지금 앞에 의상이랑 산디를 봤지만 이렇게 과별로 준비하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자, 두 번째는요. 암기를 좀 지양해야 돼요. 그러니까 건대는 문제 조건을 보면 딱 이런 방식밖에 없어요. 각도 개수 주고 위치 주고 화면에 모양을 주거나 또 색을 지정해 주죠. 구도를 외워서 그리지 못하게 하는 문제를 준다는 건데 왜 그러냐면 구도의 사전 정의가 그림에서 모양, 색깔, 위치 따위의 짜임새를 구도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조건을 주는 자체가 뭐냐면 네가 그냥 그려왔던 대로 때려박아서 그리지 마. 이제 이걸 가르쳐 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걸 가지고 그 위치, 그 모양, 그 짜임새, 그 조건에 맞게 좀 많이 응용하고 바꾸는 연습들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는 나오는 소재들을 보면 기본적으로 이런 큰 형식을 벗어나지 않아요. 도형으로 봤을 땐 동그라미, 세모, 네모고요. 입체로 봤을 땐 육면체, 원기둥, 구뿔 이런 기하도형 형태. 그 다음에 재질로 봤을 때는 투명체, 확산체, 반사체 이걸 가지고 칼라까지 대입시키면 밝은 무채색, 어두운 무채색, 빨, 로, 초, 파. 그러니까 잘 정리해보면 이거 가지고 계속 조합하는 연습만 하면 건대 준비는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닙니다. 근데 이제 학생들이 자꾸 소재를 막 예측하거나 또는 문제 본질을 이해하지 못해서 이제 좀 꼬이는 게 생기는 거죠. 아까 얘기했던 구도 트레이닝을 많이 하는 거, 위치, 모양, 색깔, 위치, 짜임새에 따라서 많이 바꾸는 연습에 이런 기하도형을 응용하는 연습을 많이 하면 건대는 무너질 수가 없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내용상으로 보면 결국 형식은 이게 이제 우리가 보고 있는 커디에 해당되는 문제일 거예요. 평면 구성은 이게 비례가 엄청 중요하거든요. 그리고 나머지 뭐 의상이나 산디 이런 건 이제 다 보면 이런 입체 구성이고, 그 다음에 리빙은 사실 이거 둘 다 허용을 합니다. 평면도 많이 들어가거든요. 그러니까 결국 그림의 형식은 입체를 만드냐 아니면 평면적으로 비례 이쁘게 만드냐, 이제 이게 다인 거고요. 그래서 앞에 이런 내용들을 잘 정리해보면 충분히 이 내용을 많이 훈련하는 것만으로 건대 준비는 된다. 그래서 암기를 지양하고 기본기를 함양해야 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가 이제 중요한 건데, 이 모든 걸 다 준비했다 하더라도 시험장의 실제 변수는 뭐냐면요, 문제를 받고 당황하는 거예요. 아, 이거 어려운데? 그래서 그 순간에 배웠던 모든 것들이 백지가 되고 그냥 하던 습관대로 나오게 되죠. 그래서 우리한테 보험이 필요합니다. 이 차선이라는 게 보험인데, 뭐 지난번에 제가 강의 때 한번 설명해 드렸어요. 그 개념 설명하면서 이겁니다. 그러니까 건대도 뭐 조건 뭐 주제 많아? 아, 난 좀 어려운 것 같아? 그러면 소재 두 개 잘 보이게 잘 버무려서 주제부에 보여주는 것만 하더라도, 그리고 특별히 조건이 까이지 않게 지키기만 하더라도 붙을 수 있습니다. 지금 정시 합격작들을 보면 실제 그 정도 수준밖에 되지 않아요. 그래서 세 번째로는 좀 무기가 있어야 된다. 대책이. 그 대책이라는 게 뭐냐면 그냥 형식이 디자인에서 요구하는 상식적인 형식의 수준을 내가 잘 익혀야 된다. 그리고 그게 뭐 지난번에 설명했던 이런 식으로 한눈에 소재가 짜임새 있게 잘 보이게 하는 것, 그걸 고민하면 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칠게요. 고생하셨습니다.